하루가 다르게 예뻐져가는 아이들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려보려고 다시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이 아이 아메스트로 파랑새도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고요. 사과마리아, 이브, 매우의 창은 아직 피치 생크림 얼큰이가 되면서 잎라인이 빨긋빨긋해지고 있어요. 메비나는 여전히 예쁘고 실버스타도 자리 옮겨주고 예쁜 모습 만들어주려 합니다. 조금씩 자리를 이동했어요. 여기 contouring, 핑크색을 띤 contouring 모습을 찾아주려고 브이아이피 자리로 옮겨주었답니다. contouring 아직은 푸른둥이에요. 로네반스도 잎라인 살짝 물들고 있고 홍시는 좀 더디네요. 이쪽 홍시는 여전히 예쁘고 원종해보니 이 아이는 점점 얼굴이 줄어들고 색깔을 이렇게 물들고 있답니다. 그리고 왁스 아직 얼음땡. 멕시코 자이언트 분치를 여전히 하고 있으면서 핑크색으로 살짝 물들어가는 모습 아주 예쁩니다. 여기 엘콘 철화, 엘콘 철화도 점점 예뻐지고 있어요. 베란다 아이들이라서 거북이처럼 느리긴 하지만 서서히 예뻐지고 있답니다. 그리고 저희 우스꽝스러운 아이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들이에요. 봉봉시스터즈. 이 아이는 백봉, 두 아이는 연봉. 너무너무 얼큰이죠? 왕 얼큰이. 새 아이를 이렇게 큰 화분에 심어주었는데도 얼마나 더 커지려는지 폭풍 성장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시위를 하는 것 같아요. 따로 독립시켜달라고. 그러나 이 아이들은 얼굴만 컸지 아직 애기라서 달달 구워진 다음에 짱짱해지면 예쁜 둥지로 옮겨줄 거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 보여드릴게요. 걸이대에서 금방 데려와서 보여드리는 레티지아. 짱짱하고 반질반질한 게 한미모합니다. 조금 더 기다리면 단풍 못지않은 열정을 보여드릴 것 같은 기대감에 계속 걸이대에 노숙을 시켜볼까 합니다. 핑크루비도 봄에 엄청 예뻤었는데 제가 다 적심해주고 다시 얼굴 내기 하고 있어요. 지금 농장 아이들은 엄청 이쁘던데 제가 너무 잘못했죠? 웃자란 모습 보기 싫어서 싹둑 싹둑 다 잘랐더니 이제 사구, 이제 자구가 나기 시작해요. 이렇게 제가 아직 많이, 많이 부족한 탓이죠 뭐. 이렇게 이렇게 생겼답니다. 이제 부추꽃은 다 지고 씨방이 다글다글 맺혔어요. 그리고 부추꽃 보며 엄마 생각했는데 엄마도 보고 왔어요. 분갈이도 같이 했답니다. 얼마나 사다 놓으셨는지 이백여 개는 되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같이 다 예뻐요. 왜냐하면 옥상에서 키웠기 때문이에요. 너무 길면 지루하니까 이만 줄이고 다음에 또 예쁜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